시청자 여러분, 김포 비행장 하면 서울에 있습니까? 아니면 김포에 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현재 김포 비행장은 서울특별시 강서구 과해동에 있습니다. 김포 비행장인데 왜 김포에 있지 않고 서울 강서구에 있느냐고요? 그렇습니다. 김포 비행장은 원래가 김포 땅이었죠. 지금 서울특별시 강서구와 양천구 전 지역과 그리고 영등포 일부가 모두 김포 땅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분들은 현재 김포라는 곳은 서울의 인근의 광명, 부천, 하남, 구리보다도 더 서울의 일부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김포 하면은 서울과 같은 곳으로 인식되기가 일수인데요. 그것도 경기 북도를 만든다면서 그것도 한강 이남에 있는 김포를 한강 이북의 경기 북도에다 편입시킨다? 정말 비상식적이죠. 김포시나 서울시나 같은 생활권인데 이 기회에 경기 북도보다도 서울로 편입시킨다는 데는 김포 시민들은 물론 서울 시민들도 언로서는 당연한 것일는지도 모르죠. 그렇습니다. 일부에서는 서울 편입을 뜬구름이라고 하는 정치권의 뜬구름 같은 얘기가 나오는데요. 경기 북도 얘기가 나오는데 김포 시민이나 서울 시민들에게는 그러한 한가한 정치권이 문제라면 문제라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선 김포시가 경기 북도 대신 서울시로 왜 편입되어야 하는지 살펴보기로 합시다. 2015년 현재 서울특별시 면적은 605.25제곱킬로미터로 같은 복합수도인 일본 도쿄 2188.67제곱킬로미터, 영국 런던 1572제곱킬로미터, 독일 베를린 891.85제곱킬로미터, 이탈리아 로마 1285제곱킬로미터, 중국 베이징 16,808제곱킬로미터 등 주요 국가의 수도보다도 작다고 합니다. 또한 서울은 부산광역시나 인천광역시 등 다른 광역시에 비하면 더 넓은 편도 아니라는 것이죠. 따라서 서울시도 추가 확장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죠. 그렇습니다. 같은 수도이면서 서울과 경기도를 비교해 봅시다. 언론에서도 어찌된 일인지 서울 인구가 940만 명으로 쪼그라든 반면 경기도는 비대해져서 1360만 명을 넘기는 등 인구 불균형 문제가 갈수록 심화가 되고 있다는 점에서 그래서 수도권 균형 발전 측면에서도 논의해볼 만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 방안은 경기 북부특별자치도 설치 추진과 맞물려서 조심스럽긴 하죠. 그러나 김포 시민들은 한강 이남이면서도 경기 북부 편입 가능성이 커지자 여기에 반대하는 지역 여론이 높아지고 정치권인 국민의힘당이 이에 동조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동북아 세계화 시대에 맞춰 서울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서울의 면적이 좀 더 확대될 필요가 있다는 논지로 서울의 면적이 위상과 인구에 비해서 좁고 그 협소함 때문에 가용 토지가 부족하여 도시계획에서 차질이 생겨서 대대적인 추가 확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보도에 의하면 국민의힘당 경기도 김포시를 서울시에 편입하는 방안을 의원 입법으로 추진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원내대표는 오늘 당 원내대책 이후 기자들과 만나서 김포 서울 편입을 위한 법안을 정책위원회에서 검토하고 정상적인 심사 과정을 거칠 것이라면서 편입이 정부 입법 형태로 추진될 경우 행정안전부가 김포시와 서울시, 경기도의 의견을 수렴해서 국회에 법안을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의원 입법보다도 절차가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을 고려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법안을 발의하는 과정에서 필요할 경우 김포 시민을 대상으로 주민투표를 진행하겠다는 계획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서 주민의 의사를 존중해서 생활권과 행정구역이 일치되도록 하는 것이 국민을 위한 길이라면서 편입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론은 1995년도에도 제기했다가 무산된 바 있죠. 인천시가 직할시의 광역시로 출범하면서 경기도 옹진군과 강화군, 김포군 검단면은 인천으로 편입됐을 때였죠. 그러나 당시 김포군은 인천으로 편입될 거라면 차라리 서울로 가는 것이 낫겠다고 반대해서 물거품이 됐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그동안 김포시는 서울의 김포 비행장이 있는 강서구와 목동, 영등포 일부를 서울에 빼앗기고 인천 직할시가 생길 때에는 지금 아파트를 한참 짓고 있는 검단마저 인천에 빼앗겼는데 이제 와서 서울시나 다름없이 된 김포를 일부 정치권에서 말하듯이 뜬구름없이 경기 북도에 편입시킨다는 말에 김포 시민들은 의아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쨌든 김포시는 11월부터 지역 내 아파트 등을 순회하면서 서울시 편입에 대한 시민 간담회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김포시는 시민 및 시의회 의견을 수렴한 후에 경기도와 서울시의 관할구역 변경 계획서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하지요.
마지막으로 요약하면 김포시는 경기도가 둘로 나뉘어 경기북도가 생길 경우 한강 이남에 있는 김포시를 경기북도에 편입시킬 경우 한강을 사이에 두고 경기북도도 경기남도도 아닌 이런 섬처럼 되어서 경기남도와는 인접지가 없는 만큼 생활권을 공유하는 서울로 행정구역이 정비돼야 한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김포 비행장은 서울 땅, 김포시는 경기 북도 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병수 김포시장은 지난 19일 경기도가 남북도로 분리되면 지리적으로 문화적으로나 단절된 우려가 생겨서 김포시는 경기도 내 섬 아닌 섬이 된다면서 시민들의 생활권이 서울이라는 점에서 서울시 편입이 낫다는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과거 김포시에서는 1923년 양덕면과 양서면이 각각 서울시 양천구, 강서구로 편입된 바 있습니다. 1975년에는 오정면 부천시로, 1989년에서 1955년에는 계양면 검단면이 인천시로 편입되는 등 원래 김포였던 지역이 다른 도시로 편입된 사례가 많다는 것이 김포시의 주장이죠. 김포시 관계자는 시민들은 경기북도와 인천 편입은 거북해 하지만은 서울 편입은 긍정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김포 북변동에서 17년 동안 산 신모 씨는 경기 북도보다는 서울로 편입하는 것이 교육과 교통 개선 등에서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회에서 계류 중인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 등에 관한 안에는 김포를 비롯해서 11개 시군인 의정부시, 고양시, 남양주시, 파주시, 구리시, 포천시, 동두천시, 가평군, 연천군 등과 이와 같은 관할구역으로 정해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김포시 경우에는 유일하게 한강 이남이면서 경기 북도에 포함되면서 김포시로서는 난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김포시는 불편한 경기 북도보다도 서울과 가까운 서울시 김포구로 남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제는 1995년 경기도 강화군이 인천 직할시로 편입될 때처럼 경기북도에 유일하게 한강 이남이면서도 한강 이북의 경기북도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합병되면은 앞으로 생길 경기북도청에 김포시민이 민원을 보려고 하면 앞으로 생길 경기북도 11개 시의 중앙에 위치한 의정부까지 가야 하니 경기북도청이 생길 경우 서울시청보다 더 먼 의정부까지 가야 할 김포시민들로서는 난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현재 수원에 있는 경기도청보다도 더 불편한 것이 뻔하다는 것이죠.
인근 지자체의 편입은 서울시 입장에서는 산적한 도시 문제를 푸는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2026년 서울 쓰레기 직매립이 금지되는 수도권 매립지에 대한 등 가용할 부지 없어서 난항을 겪은 바 있었죠. 수도권 교통망 문제도 그렇습니다. 서울에서 일원화해서 해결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해부터 여의도까지 이어지는 서울항, 수상버스 등을 포함한 한강 르네상스 정책에도 힘을 실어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번 방안을 논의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본 것입니다. 서울 인접 도시들은 사실상 서울 생활권임에도 행정구역의 한계로 체계적인 개발이 어려워서 주민들이 불편을 크게 겪어왔다는 것입니다. 김포시만 해도 출퇴근 인구의 85%가 서울로 출퇴근하는 특수성을 갖고 있습니다. 서울로 편입되면 행정단일화로 교통시설 등 주요 인프라 등을 체계적으로 구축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서울 강서 서부권의 배후 경제권으로 발전할 여지도 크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일각에선 수도권 과밀화 등을 우려한다고 하지만은 대도시가 주변 소도시들을 편입하여 광역화하는 것은 국제적 트렌드라는 것입니다. 1980년대 서울 비대화를 막기 위해서 입법된 각종 규제가 지금도 유효한지 그렇지 않은지 시대가 많이 변했으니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김포시민들은 그동안 서울시와 인천의 모든 김포시의 도시기반시설 인프라 등을 희생되어 왔는데 이번만은 꼭 서울로 편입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김포시민들은 지난 정권들이 김포시를 소외시켜 왔다면서 이번만은 꼭 서울로 편입되기를 갈망하고 있는 형편입니다.